안녕하세요. 하나로 법률 경매 김 부장입니다. 소개할 물건은 세종시 금남면 축산리에 위치한 2층 단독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은 192평이고 건물은 73평입니다. 1회 유찰되었고 감정가는 5억 6,500만 원이고 2차 경매가는 3억 9,500만 원입니다. 입찰일은 25년 12월 3일입니다. 1934년에 사용승인을 받은 건물입니다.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 조건입니다. 금남면 감성 저수지에서 북동측 약 250m 쯤에 위치해 있습니다. 경매는 진행 물건의 권리에 하자가 없고 낙찰자의 신용상 문제가 없다면 70에서 80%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경매는 디딤돌 신혼부부 생애 최초 등의 대출도 가능합니다. 하나로 김부장은 실전 경매 전문가입니다. 경매의 위험하고 힘든 절차를 일괄 처리해 드립니다. 상담은 무료이니 모든 결정은 상담 후 하시면 됩니다. 경매 광고는 분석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입찰 전 권리 분석과 낙찰 후 명도는 반드시 확인해야 할 필수 조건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의 네이버 블로그 주소 클릭하면 확인 가능합니다. 좋아요, 구독으로 많은 정보 받아 가시고요. 언제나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